자, 부등식과 그 해. 부등식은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자, 부등식은 여기 본다. 이렇게 생긴 부등호를 사용해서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을 부등식이라고 불러요. 간단하지? 뭐 이런 거 있죠? 2x 더하기 1은 3보다 크다. 뭐 이렇게. 됐어요?
네.
자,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른다?
부등식.
부등식. 자, 부등식의 해는 뭐냐면 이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부릅니다. 부등식의 해는 여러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오케이? 됐니? 자, 부등식을 풀라는 건 뭘까? 부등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부등식을 푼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럼 내용 자체는 우리 1차 방정식 하던 것처럼 어렵지는 않아 보인다라는 생각인데 1차 방정식 잘 풀면 요거 잘 할 거예요.
와.
자, 부등식에서도 우리 방정식에서 1차 방정식에서 2x 더하기 1은 5래요. 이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걸 뭐라고 불러?
좌변.
좌변. 오른쪽에 있는 애를 우변이라고 불렀어요.
우변.
양쪽 합쳐서 뭐라고 불러?
좌우.
양변. 양변이라고 불러요. 자, 이렇게 부등식이 이렇게 있었어. 본다? 부등식에서도 왼쪽을 좌변, 오른쪽을 우변 합쳐서 양변이라고 부릅니다.
양변.
됐니? 됐어? 자, 부등식이 이제 문제에서 얘가 부등식인지 아닌지 물어봐. 얘는 부등식일까? 요 놈은 부등식일까?
아니요.
부등식이 아니야. 부등식에는 요 네 개만 사용됩니다. 됐니? 자, 얘는 부등식일까?
네.
맞아요. 자, 요 가운데에 있는 기호가 얘는 등호가 사용되면 방정식, 등호가 사용되지 않은 이렇게 부등호가 사용된 애들은 부등식이라고 부릅니다. 안 어렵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건, 뭘 배울 거냐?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이 두 개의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낼 거예요. 두 개의 문장을 뭘로 나타낸다고?
부등식.
부등식으로 나타난다. 자, 그러면 어떤 수 x의 3배에서라고 했으니까 x의 3배는 몇이니?
3x.
3x에서 누구를 빼래?
4.
4를 빼면 2보다 작지 않다가 의미하는 게 뭘까?
크거나 같다.
그치, 크거나 같다.
이상이다.
이상이다. 자, 작지 않다는 이상이다를 얘기야. 됐니? 이거는 중1 때 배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 요거 보자. 그 아래 거. 어떤 수 x의 몇 배에서?
2배.
그럼 x의 2배면 2x에서 3을 뭐하래?
2x. 뺀.
뺀 수는 X의 몇 배?
4.
아, x의 4를 더한 수보다 어떻대?
작지 않다.
작지 않대. 그러면 이렇게 가겠네요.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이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낸 거예요. 괜찮니? 내용 어렵지 않죠? 자, 각각의 부등식 3개가 나와 있죠? 잘 봐. X의 값이 1, 2, 3, 4일 때 다음을 만족하는 이 3개의 부등식을 보고 해를 찾으라는 문제예요. 됐니? X의 값이 요거 4개밖에 없다는 얘기야, 지금 현재. 그럼 찾아보자. X가 만약에 1이래. X가 1이라고 하면 우리 1을 뭐 해볼까?
곱하기.
대입해볼 거야. 1 대입하면 몇 나와? 3x 빼기 4죠. 맞니?
네.
얘는 몇이니? 아, 3x 빼기 4가 아니지. 대입했으니까 3 빼기 4지. 3 빼기 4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얘는 7보다 어때? 더 작아. 그치? 근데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따라서 가볼게. 이렇게. 그럼 얘는 참이 될까? 거짓이 될까?
거짓.
거짓이야. 맞니? 자, x에다 이번엔 몇 대입할까, 민성아? X의 값이 2였을 때도 찾아봐야겠다. X가 2일 때 2를 대입하면 몇이니?
6.
6 빼기 4는 몇이 나와?
2.
2가 나와요. 2는 7보다 어때?
작아요.
작죠? 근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는 지금 뭐야?
참.
거짓이 되는 거지.
아.
틀렸잖아, 부등호 방향이.
네.
이렇게 가면 틀리는 거잖아, 그치?
헷갈렸어요.
X가 3이래. X가 3이면 3 대입하면 3, 3, 9 빼기 4는 몇이에요? 5죠. 근데 우리 문제에선 얘 7보다 크다고 나와 있으니까 얘 맞아 틀려? 얘도 거짓이 된다. X가 4일 때까지 찾아볼게요. X에 4 대입하면 4, 3, 12 빼기 4는 몇이야?
8.
8이죠? 8은 7보다 어때? 커. 어, 제대로 됐네. 그럼 얘를 참이라고 씁니다. 따라서 만족하는 x값은 몇이야?
4.
4밖에 없다. 이렇게 찾는 거야. 됐니? 하나 더 해보자. 자, 이번엔 또 x, 여기 그냥 1부터 대입할게. 순서대로 x가 1일 때. X가 1이면 2 빼기 1이죠? 2 빼기 1은 몇이 나와?
1.
1은 3보다 작거나 같대. 맞아 틀려?
네.
3이죠? X에 2 대입하면 2, 4 빼기 1은 몇이야?
3.
3이야. 3은 3보다 작거나 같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얘는 왜 참이에요? 이 아래 같다라는 기호도 있으니까. 됐니? 민성아 칠판 본다. 왜 칠판 안 봐? X에 3 대입하면 3이 6 빼기 1은 몇이 나와?
5.
5는 3보다 작거나 같대. 맞아 틀려?
거짓.
거짓이죠? 그치? X에 4 대입하면 8 빼기 1은 몇이에요?
7.
7이야. 그럼 X는 3보다 7보다 작대. 맞아 틀려?
거짓.
거짓이죠. 그럼 여기서 나온 거는 X값은 몇이 나올까? 누구랑 누가 참이야? 1이랑 X가 1이랑 2일 때만 참이구나. 그치? 해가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네. 맞아?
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X가 1일 때. X가 1이면 3 빼기 2는 3 빼기 2는 몇이 나와요?
1이죠. 1은 4보다 작아 커?
작아요.
원래 작은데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는 거짓이라고 써야겠네. 자, x에 2 대입하면 3 빼기 4는 마이너스 1이야.
4.
이거 만족해? 만족하지 않아?
만족하지 않아요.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 X에 3 대입할게요. 3 빼기 6은 몇이 나와? 마이너스 3이죠. 얘도 만족하지 않네. X에 4 대입하면 3 빼기 8은 마이너스 5니까 만족하지 않아요.
않아요.
그러면 지금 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얘는 해가 없다라고 정리하면 됩니다. 괜찮니?
해가 저거예요.
네.
그 해가 저 1 막 2 저거예요.
네.
아.
해. 해가 뭐야? 부등식의 해. 이 부등식을 만족하게 하는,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 해잖아. 알니? 자, 지금 그래서 1번, 2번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내래요. 1번 문제. 자, x의 2배에서 요거 1번은 틀린 사람 없을 것 같아. x의 몇 배?
2배.
2배. 그럼 몇이야?
2x.
2x. x의 2배에서 몇을 빼면?
3.
3을 뭐한대?
빼요.
빼면 7보다 어떻다?
작대요.
작다.
X.
야, 이거 맞았다.
2번. 자동차가 xkm의 거리를 시속 60km로 가면 1시간 이상 걸린대. 그러면 xkm의 거리를 가는데, xkm의 거리를 60km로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할 줄 알아야겠네. 시간. 어떻게 구할까? 우리 이거 맨날 했잖아. 그치?
거속시.
거속시. 와, 거속시 떠올린 사람 친구들 아주 좋아. 거속시. 내가 뭐 구한다고 했어?
거속시.
시간 구한다고 했어.
시간.
시간은 어떻게 구해요?
속력분의 거리.
자, 속력분의 거리. 60분의 x. 가 얼만큼 걸린대? 1시간
이상.
이상.
오, 맞았다.
맞았어?
60x라면 틀려요.
당연히 틀리죠.
아, 지금 나랑 똑같이 했네.
맞아.
이게 이해가 안 가던데 이거 3번.
오케이. 3번 해도 돼? 3번. 전체 학생 몇 명이 있었대?
120.
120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남학생이 몇 명이래?
X.
X명이래. 그럼 여학생은 몇 명일까? 다시.
120 빼기 X.
어, 그치. 120 빼기 X지. 맞아?
네.
다시. 만약에 전체가 120명인데 남학생이 50명이야. 남학생이 50명이면 여학생은 몇 명 되는 거야? 120에서 50을 빼?
70.
70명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여학생 수 지금 남학생이 X명이니까 120에서 X를 뺀 게 지금 현재 뭐야? 누구의 수야? 여학생 수죠. 이 여학생은 60명보다 어떻대?
많다.
많대.
아.
자, 볼게요. 2번. X의 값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일 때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래요. 그러면 x값을 알려줬으면 우리 여기 각 부등식에다 뭐 해봐야 돼?
대입.
각각 대입을 해봐야겠죠? X가 몇일 때부터? 마이너스 2일 때부터. 그치? X가 마이너스 2일 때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죠. 얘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래. 자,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 X가 이번엔 몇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1은 0이죠. 자, 얘 맞아 틀려?
틀려요.
거짓이네. X가 이번엔 몇이야?
0.
0일 때 X에 0 대입하면 0 더하기 1은 1이니까 맞아 틀려? 틀려요. X가 마지막 1일 때 X에 1 대입하면 1 더하기 1은 몇이에요? 2니까 얘 만족해 만족하지 않아?
해요.
만족해요. 그래서 참이다. 그러면 최종 정답까지 X는 몇이야?
1.
1이 되겠죠.
나이스.
됐어? 자, 두 번째. 선생님 여기 이제 맨 앞에 X 안 쓸게. X가 이번엔 몇이야? 마이너스 2야. 대입하면 마이너스 6 빼기 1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요거를 만족해요? 만족하지 않아요?
만족해요.
그러면 3. 이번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빼기 1은 마이너스 4. 만족하나요? 안 하나요?
해요.
해요. 0 대입하자. 0 대입하면 0 빼기 1은
0. 아, 0.
마이너스 1.
어? 어.
아, 맞다.
그렇네.
는 2.
참이야 거짓이야?
3.
3. 이번엔 몇 대입해? X에 1 대입하자. 그러면 3 빼기 1은 2니까 얘 만족해요?
2.
안 해요?
안 해요.
거짓. 따라서 X는 몇이야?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이해되니?
예.
자, 또 하나. 또 대입하자. X에다 이번에 마이너스 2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4. 맞아?
예.
마이너스 1.
1. 여기는? 아, 그래. 얘는 몇이야?
마이너스 5.
아, 요거는, 아, 그래. 마이너스 5고. 자, 우변 대입하면 몇이 나와?
마이너스 6.
6. 자, 부등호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얘 참일까 거짓일까?
참. 아, 거짓. 거짓.
거짓이에요.
참.
아니야, 참, 참, 참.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6이랑 누가 더 큰 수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5가 더 큰 수죠? 그러니까 참.
잘못했다.
자, 이번엔 마이너스 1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빼기 1이죠? 그럼 몇이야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참일까 거짓일까?
거짓.
거짓. 맞아?
거짓.
이번엔 0 대입할게요. 0 대입하면 0 빼기 1은 몇이야? 마이너스 1. 얘는 0.
0.
참이야 거짓이야? 요것만 보면 돼 지금.
거짓.
거짓.
예.
그치?
아, 오,
맞아?
아니 왜?
맞아?
예, 예.
자, x에 1 대입하면 2 빼기 1은 몇이에요?
1.
1이고 여기 1 대입하면 3이 나오죠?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 따라서 x는 몇이 될까 이번엔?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하나밖에 없지?
어?
틀렸네.
그렇네.
나이스. 진짜 어렵다.
진짜.
찐찐.
자, 이번에 여기 그냥 좌변과 우변을 각각 나눠서 좀 다 확인해 볼게. 됐지? 좌변에 x에다가 몇 대입해? 마이너스 2 대입하자. 좌변과 우변 비교할 거야 그냥. 좌변과 우변을 비교할게. 요거는 이렇게 놓는 게 너네가 좀 이해가 편할 것 같아. 좌변, 우변. 여기가 우변, 여기가 좌변이야. 됐니?
네.
좌변에다가 몇 대입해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2
더하기
더하기 2는
2
4.
4. 우변에 대입하자. 우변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4 더하기 1이야.
마이너스 4.
몇이야 얘는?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얘와 얘를 비교하면 되는 거죠?
네.
누가 더 커?
4.
4가 더 크죠?
작은.
제가 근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 됐나? 자, 좌변 또 이번엔 마이너스 1 대입하자. 2 더하기 1은 3.
3.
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또 이렇게 두 개 비교하는 중이야. 근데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돼 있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 세 번째 x에다 0 대입하는 중이죠. 0 대입하면 2 빼기 0은
0.
2.
2. 0 대입하면 0 더하기 1은 1이죠.
1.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돼 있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요거 두 개 보는 거야. 거짓이죠? 자, 마지막 x에다 1 대입할게요. x에 1 대입하면 2 빼기 1은 1이고, 맞지? 여기서는 2 더하기 1은 3이에요. 둘이 비교한다. 부등호 방향 이렇게 돼 있어. 맞아 틀려?
맞아요.
참. 그래서 여기서 x는 몇이야?
1.
1이 된다.
아, 맞았다.
자, 정리됐네?
네.